아, 다 죽여! 오케이. 야, 이거, 아, 이거 호응 바로 했으면 다 죽이는 건데. 아, 다 했다, 진짜. 미르스친 존나 잘해. 미리캐디.
찬세이.
어. 공속이 아니라 이번에는 쿨감 파편 박았기 때문에.
몸 녹일 틈도 없.
어, 이 녀석 살짝 무빙이 예사롭지 않아.
넌 고통까지 얼려지.
으아. 어, 아니 이게, 와, 공속 파편 뭔데?
버틸
어! 오케이. 잡냐 이거? 오케이, 나이스. 와, 이거 풀 안 썼으면 죽었다. 존나 살벌해. 어, 나이, 오케이, 나이스. 한 대만 나이스. 이거지. 이래서 풀 빼놨죠.
인류의 위대함
뭐 해줄 마음 없는데. 나이스. 나이스. 때리고 잘 튀었다. 이러면은 주도권 다시 잡을 수 있어.
눈사태를 막을 순 없을걸?
아, 자꾸 뭐해? 뭐하는 이세요? 잡을 수 있을까? 오케이, 나이스. 아, 안 된다, 안 돼.
냉기 속으로 돌아올
텔 탈게.
어? bottom이 발리는 거는 어, 대포에 바로 타야 돼 이거. 으! 나이스 탔다.
어, 미안. 오, 이거 맞았으면 라인 망했다.
휴식은 필요해.
아니, 제발 피해줘.
속엔 숨
아! 가자, 가자, 가자. 쭉 와, 쭉 가, 쭉 가, 쭉 가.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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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무조건 탔어. 빨리 와.
아니, 야, 룰루부터, 룰루부터 노리지.
냉기의 화신이다.
어차피 이제 아래로 가는데. 아, 답답하냐. 끌어. 에이씨. 센스 너무 없네. 룰루까지 잡는 건데. 아, 이거는 저기까지 쭉 가야겠다. 여기까지 빼길 잘했다.
몸 녹일 틈도
이제 라인으로 돌아가라, bottom이여.
어? 그렇게까지 한다고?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블라디 있는데. 오, 존나 세긴 하다 근데. 레드라 그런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빨리 빨리 와줄 수 없나? 오케이, 야, 뽀삐 뽀삐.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오, 개꿀인데?
피할 수 없음. 멍청한 녀석.
와, 진짜 개답답해. 이거 맞냐? 나 괜찮아. 후반에는 쿨감 파편 들은 게 빛을 발할 거야. 나 대놓고 어차피 후반이라 나는.
어, 아프지. 잠깐만 잠깐만.
어, 나이스. 어, 아, bottom이 이긴 거구나. 아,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전령아 좀 더 때려줘.
오케이, 끌어주고. 야, 다이브냐 이거? 다이브 쳐라 제발. 무리해봐 적팀 얘들아.
야, 빨리 해 이거.
네 시간 끝나.
나이스. 개꿀이다. 오케이, 풀 뺐고. 오케이, 평타 쳤어. 응, 개꿀. 와, 터졌다 상체. 나이스. 어, 뭐야?
휴식은 필요 없다.
어, 아이야. 오케이, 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야. 아, 일단 뛴다 이거. 일단 뛰어야 돼. 아, 잠깐만, 뺏고 죽으면 에반데.
기억하고
아, 좀. 어! 어! 어? 어, 야, 잠깐만. 앞비전인데? 어, 신발부터.
냉기 소자들이
어, 포블만 뭐 bottom에 따면은 뭐 나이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 새끼 싸가지 없네. 더블유 맞았을 때는, 속박 걸렸을 때는 웅덩이 못 쓰게 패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얼음 수많은 비명
너무 사기잖아. 어, 나이스. 먹자. 공짜지? 마공점 달아달아 놈달아.
진정한 힘이 뭔지 이제서야
지금 블라디 집 간 거 같으니까 라인 빠르게 지어주고. 쪽을 못 쓰네. 좋아. 이 느낌이지 왜?
몸 녹일 틈도 없을걸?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블라디보다는
모두가 이제
잘 하고 있는데. 아니, 이거 응수를 안 썼냐? 어, 어, 셀프동 안 죽지? 새끼 뭐하는 새끼야?
냉기를 버틸 수 없.
오케이, 나이스. 아! 공공공공. 아, 아깝다. 나이스. 씨씨 연계 지렸고.
되살리겠어.
어? 궁, 궁 조심해.
파괴했습니다.
난 이미 승리할.
아, 이백 원이 너무 아깝다. 오케이, 이거 일단 에코 쫓을게.
풀감 나오는 정도 돼가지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얼어 죽을 시체들
나이스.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아, 어?
기억하지 못.
피오라 피오라 무슨 일이야. 오바지.
이라, 이라.
냉기 속에 것이다.
오라, 오라, 피오라. 오라, 오라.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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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잘, 잘 받아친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아, 이건 줘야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히 bottom, 아, 미드에서 사고 날까봐 보다가 타워 강 줘버렸네?
얼음 속에 수많은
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이리 자꾸 잘리냐, 애들?
까지 얼려주지.
아, 나도 완전 그냥 극 딜템 가야겠다. 블라디가 지금 대놓고 딜템 가는 거 보니까 나도 그냥 맞딜템 가가지고 이즈랑 룰루 녹여버려야겠어.
뭐 이제 무릎 꿇.
나이스, 녹여버리고. 아, 아, 근데 이게 죽네.
내 냉기의 화신이다.
음, 아, 잘하고 있는데 지금 살짝.
아, 세나가 죽은 게 아쉽다.
휴식은 필요.
오케이, 녹이고. 나도 세, 지금. 나 존나 세. 뽀삐도 지금 마방템 안 가가지고. 녹아, 녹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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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어, 아, 세나궁이구나. 야, 블라디 너무 대주는데, 애들? 나이스. 야. 빼, 빼, 빼.
난
어, 어, 나이, 나이스. 어, 나이스다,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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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나이스. 피오라 다 죽여. 나우 있어, 나우 있어. 나 텔 있는데. 오케이. 야, 나 킬 캐치 존나 잘한다. 이거 뭐냐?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나이스. 어, 궁, 궁 죽나? 아, 아깝다. 괜찮다. 얘 일단, 어, 서로 제압이네. 오케이, 나이스.
지금 나와봤자, 아, 니 이거 딜해야 돼, 세나야. 바로 딜해야 돼. 오케이, 이거 먹으면은 되게 꿀잼. 쫄지마, 쫄지마. 아니, 이거, 야, 근데 너무 느리긴 하다, 우리.
왜 이리 느리냐? 어우, 깜짝이야. 뺏긴 줄 알았네. 아니, 아니. 우와. 아, 이거 죽는 거 오반데. 아, 풀을 진작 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좋아. 그래도 이러면은, 그래도 아직, 야, 이거 맞아? 어? 아, 야, 왜 그래? 미드부터 밀어놓자, 일단. 아니, 그거를 막 먹는데 쓰지 마. 좀. 야, 부셔, 부셔, 쏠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오라가 언제쯤 블라디를 이길 수 있을까? 어, 야, 야, 너무 세. 야, 이거, 아, 공중에 떴을 때 바로 죽였어야 되는데. 어? 못 죽이냐? 잠깐만, 잠깐만. 아, 더블 스턴이. 아, 죽여줘. 죽여, 죽여. 나이스. 어, 그래, 이겼다? 패시브! 아, 나이스. 어? 야, 야, 끌어들임, 끌어들임. 아, 까비. 빼, 빼, 빼. 아, 근데 이즈가 너무 세다, 지금. 누가 이렇게 키웠어. 테론, 테론, 테론.
아, 아 존나 길어. 뭐야 헥스 뭐야. 이번 판도 좀 빡시네. 지는 판은 어이없게 지고 이기는 판은 이렇게 빡세게 이겨야 돼. 너무 억울해. 이기는 판도 좀 스무스하게 이기고 싶다. 나이스! 갔다 갔다 갔다.
좋은
어? 잠깐만 빼. 에코 이런 애 노릴 필요 없다. 아 잠깐만. 빼 빼 빼 빼.
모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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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걸려버렸다. 어... 뺐다. 야 어떻게 해봐 세나야 kiting. 아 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쌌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오반데. 바론인데.
쟤네도 근데 정글 없어서 다행히 용하네. 이거 하면 이즈리얼 원콤인데. 아, 아, 나 좀. 아, 너 때문에 시간 버렸다, 이 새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다행이다. 아니, 아펠 이런 애였으면 그냥 지금 개떡 발랐어. 조합이.
전투는 끝나기
근데 지금 일단 제가 웬만한 애들 다 개피 만들 수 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 할 거면 빨리 해줘야지. 빼 빼 빼.
이런 전투 난 이미 승리.
안 돼. 문 낚시를 하겠다고. 오케이, 나이스. 이 정도면은 뭐 선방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존나 위험한데? 줘야겠다. 안 돼, 잠깐만.
아,
억제기까지만 안 밀리면 돼.
파괴되었습니다.
못할 것이다.
아, 다 죽여! 오케이. 야, 이거, 아, 이거 콩 바로 했으면 다 죽이는 건데. 나이스. 아, 야, 야, 그걸 왜 쫄고 대줘? 아, 다 했다, 진짜. 미르스친 존나 잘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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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 못 잡아? 아니, 이즈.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근데 지금 피오라 다 하고 있어. 지금 못 가게 해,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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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포탑을 파괴.
오케이, 나이스. 끝냈다.
포탑을 파괴.
아, 이거 진짜 씨캐리다. 미드캐리. 와, 마지막 지리 쉐이팅 지렸습니다, 형님들. 이거지, 이거지. 이게 풀템 리산드라의 위력. 블라디, 어, 작가. 아무것도 못해. 유튜브 찬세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